안녕하세요. 민도쌤입니다. 이십삼 년 하반기 케이티 신입 경력사원 자, 준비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지도가 나와 있는 부분을 우리가 이게 뭐 장난스럽게 볼 필요가 없고 여러분들 조금은 집중해 주셔야 되는 게 여기에서 어, 이 그림이 왜 나왔는지를 제대로 파악하신 분들은 케이티앤지와 정말 한 발짝 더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하나의 단어로 쓴다면 글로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 있는 각지의 수출지향적인 사업 구조를 지향하고 있다라는 함축적인 의미의 그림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본인의 글로벌 역량을 어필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상담 신청 언제든지 열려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우리가 강조해야 되는 녀석은 당연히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녀석인데요. 조금 글이 깨져도 이해 바라시고요. 자, 큰 의미에서 우리는 요거를 우리는 이해하셔야 됩니다. 여기에서 강조하는 게 뭐냐? 영어 능통자예요. 그죠? 그래서 왜 그런지는 앞에서 이미 그림에서 우리는 끝났다. 그죠? 자, 여기서 영어 능통자. 그러면 우리는 영어 능통자를 상당히 선호하겠구나. 여러분들이 상향 지원인지 하향 지원인지는 이런 거에서 먼저 파악을 하셔야 돼요. 본인의 영어 점수가 꽤 괜찮게 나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적정 지원이 될 수 있고요. 본인의 영어 점수가 상위권 친구들에 비해서 그냥 평균이나 또는 어, 비교했을 때 비교 평균점에서 조금 하향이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아, 나는 조금은 상향 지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구나, 이걸 생각하시는 게 가장 마음이 편합니다. 자, 여기에서 영어 능통자가 되려면 우리는 어떤 걸 해야 되느냐? 당연히 여러분들의 경험에서 글로벌 경험을 우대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단순히 내가 글로벌 경험이 아니더라도 국내에 근간을 두고 경험하신 분들도 꽤 있고 저는 그 부분도 살려드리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자, 국내에서는 여러분들이 통역이라든지 번역이라든지 네, 행사 같은 의전 행사 같은 것들을 활용하신다면 십 분 네, 접목하는데 좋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여기에 포인트를 조금 잡으시고 가신다는 거를 조금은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제가 자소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항이 꽤 많아요. 근데 이제 오백 자에서 천 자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뭐 한 중간 정도 육백에서 팔백 자 정도 채운다라는 생각으로 가져가 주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블라인드 대상이 아니라는 인적사항 뭐 이런 부분들은 일단은 제껴두고요. 본인이 입사 지원 회사를 선택하는 기준이 무엇이냐라고 처음에 회사를 선택하는 기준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많은 친구들이 착각을 좀 하고 있는 게 여러분 기준에서 선택을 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케이티앤지가 그에 부합하는 회사인가 했을 때 여러분들이 자꾸 평가자 입장에서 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뽑혀야 되는 피평가자 입장이지, 여러분들이 뭔가 나는 뭐 성장 가능성, 발전 가능성, 뭐 매출 구조, 어떤 사업 구조의 다양성 뭐 이런 소리 많이 하시는데 의미 없다. 그럼 뭘 해야 되느냐? 여기에서는 우리가 큰 틀에서 그림을 먼저 컨셉 노트를 잘 하셔야 되겠죠? 그럼 컨셉 노트를 다 그려놔야 되는데, 자, 첫 번째 컨셉 노트에서는 어떤 게 들어가느냐? 회사를 선택하는 기준이에요. 그러면 저는 단언컨대 다 필요 없고요. 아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케이티앤지, 케이티앤지의 사업 분야나 또는 업무 관련돼서 중에서 여러분들이 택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부분들을 필요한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주의해야 될 게 케이티앤지만 설명하고 끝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그건 자소서가 아니라 기업 보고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당연히 밑에죠. 거기에 여러분들이 기여할 수 있는, 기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경험 에피소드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요거 쓸 때는 경험을 쓰시고, 두 번째 경험의 핵심 내용 what to do, 이게 여러분들의 역량이 되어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how to do, 구체적으로 해당 역량을 어떻게 하였는지 how to do, 요게 기본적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키워드는 우리가 뭘 선정해도 상관은 없는데, 자, 요거를 어떤 걸 선정하면 더 좋은지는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리 준비해드린 영역이 제 카페인데, 자소서 민도쌤 카페에 들어오시면 요것들을 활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부분을 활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본인이 가진 가장 중요한 가치관. 여기에서도 또 본인이 생각하는 그런 가치에 빠지시면 안 돼요. 자신에게 영향을 끼친 사건과 인물인데, 자, 머릿속에는 무조건 우리는 컨셉 노트를 어떻게 짤 것인가, 이걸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컨셉 노트를 제대로 구성하지 않으셨을 경우에는 문제는 그냥 자신의 가치관을 드러내고 케이티앤지와 그게 무슨 상관이지? 이렇게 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은 생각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건 가치관을 뭘로 생각할까? 자, 가치관 문제가 나오면요. 일단은 인재상과 최대한 연계를 한번 해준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 가시면 얘네 인재상을 볼 수가 있는데, 가령 뭐 도전하는 인재, 두 번째 예, 성과를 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인재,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하나를 더하면 상호 협력하는 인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내가 도전한 또는 성과를 낸 또는 협력한 에피소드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인가, 이게 가장 가까운 접근 방법이 되겠죠. 그러면 어떠한 단어를 선정해도 사실 여러분들이 도전, 성과, 협력에 그냥 맞춰주면 되지, 아, 난 성과 경험이 없는데, 여러분들의 단편적인 성과를 하면 뭔가를 갑자기 창업해서 뚝딱 성공해야 될 것 같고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게 아니라 어떤 경험도 그냥 도전이나 성과나 협력에 붙이시면 되는 거고요. 예, 그들보다는 그런 구체적인 내용들은 홈페이지에서 이 내용들이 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발 홈페이지를 좀 참고하세요. 기사 그만 보시고요. 그래서 가령 끊임없이 도전한다는 것은 뭐 성장을 하고 본인이 창의적 사고를 하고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는데, 이게 뭔 말이냐면 뭔가 한 분야에 계속해서 꾸준히 여러분들의 강의를 듣고 심한 노력을 하느냐, 그런 분야가 있느냐라는 걸 표현하는 거고요. 예를 들면 성과를 노력하는 인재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떤 실제적으로 현장 경험에서 성과를 창출한 경험이 있다면 쓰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읽어보면 아실 거고요. 여기서 관련 경험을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일, 이, 삼 위와 동일하게 쓰시면 되겠고요. What, how to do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의 핵심은 좀 홈페이지를 십 분 활용하자. 이거 꼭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지원한 직무와 관련하여 본인만의 차별화된 역량. 자, 이것도 우선 컨셉 노트를 여러분들이 무조건 그리시고요. 자, 두괄식에는 어떤 단어를 넣느냐? 아까 채용 공고에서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키워드를 본인이 채용 공고에서 키워드를 활용해야 되는데 활용 안 하는 분들은 그냥 막 쓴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예를 들면 자, 글로벌을 하나 짚어드렸고요. 영어 능통자니까 글로벌 또는 아까 안전관리면 어, 안전관리라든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접근하실 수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관련 경험이 여러분들이 또 중요할 거고, 여기서도 일, 이, 삼이 될 것이고, 합격률이 좋았던 것은 당연히 글로벌 경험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가장 좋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별화된 역량이라고 하니까 또 본인만 가진 only, 어, 본인만이 가진 경험이 있습니까? 그래서 이런 경험들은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차별화된 역량이란 저 말에 너무 얽매이실 필요는 없고요. 글로벌 관련돼서 어떠한 역량을 가지고 있는지, 그래서 이 글로벌을 드러내실 때는 자, 팁을 드리자면 제일 중요한 게 국가명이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국가명 다음에 해당 국가에 대한 해당 국가에 관련한 본인의 시장 분석력을 보여주는 게 가장 합격률에 접목되는 데 좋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잠깐 또 카페를 보면 글로벌 시장에 대한 기여 접점 포인트를 활용해라 라고 제가 적어놨죠. 그래서 특히 주요 국가인 요런 국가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중동 쪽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예, 몽골 쪽도 상당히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비법 노트만 보면 저기에 빈칸, 두괄식에 들어갈 빈칸들을 저기 키워드로 그냥 활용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빨간색으로 색칠한 부분들 활용하면 될 거고, 자, 그 다음 문항, 참여한 단체 활동에서 갈등 상황, 이런 거 또 소통 쓰겠죠? 소통 쓰면 옆에 친구하고 똑같은 자소서다. 채점 안 되겠죠? 그럼 소통 쓰고 싶은 사람들은 소통 쓰세요. 저는 어차피 절대 소통 안 쓸 거예요. 단체 활동에서 갈등은 여러분들 즉석에서 쓸 수 있는 상황이라면 누구나 소통을 써요. 누가 못 쓰겠어요. 그죠? 그럼 단체 활동에서 갈등이 뭐야? 응? 옆에 팀 간 갈등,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게 가장 좋죠. 그래서 팀, 부서별 갈등이 있었던 분들이 가장 점수가 좋습니다. 또는 거래처 또는 글로벌 바이어 등등 이런 사람들과 갈등인데, 합격자소 하나 풀어볼까요? 그래서 갈등 예시로 어떤 것들을 했느냐? 예를 들어서 해외 국가 글로벌 바이어 경험을 쓴 게 이제 합격자소에서 가장 잘 먹힌 것 중에 하나가 되겠는데, 바이어와의 갈등이 어떻게 있겠어요? 바이어와의 어떤 가격, 공급량, 그렇죠? 어떤 기간 등등 이러한 갈등을 얘기하지 못하고 자꾸 소통이야. 아니, 소통이 무조건 중요하다기보다는 그건 당연한 필수 수단입니다, 여러분들. 그 수단을 왜 자꾸 여러분들의 역량인 양 생각하냐고. 아니, 말은 하고 당연히 가격 얘기할 때 소통 안 하겠습니까? 합니다. 소통 그 자체가 역량으로 갈등 요소로 할 필요는 없다. 뭐 아 다르고 어 다르고 뭐 여러분들 tone and manner 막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단순 스피치에 얽매이지 마라. 그래서 여기서도 에피소드가 상당히 중요하고 에피소드의 예시는 이렇게 들어가자. 자, 마지막 문항입니다. 본인이 겪었던 의미 있는 성공과 실패인데 또 실패하니까 자꾸 여러분들 학업적인 실패를 쓰는데 여기서 좀 주- 이거 좀 제가 많은 자소서를 보지만은 학업을 조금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학업은 아니 그분들이 뭐 학업을 좋아하시겠어요 지금? 어? 해외에서 지금 릴 전자담배 하나 더 파는 게 지금 중요한 게 케이티앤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중동에서 전자담배나 일반 담배, 에세 담배를 잘 팔까? 이 고민하고 있는 회사가 케이티앤지인데 거기다 대놓고 자꾸 여러분들은 쓸데없는 뭐 학업에서 내가 편입을 하는데 재수 삼수를 하는데 그럼 사수한 사람이 일 등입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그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 성공과 실패는 한 끗 차이니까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거냐면 결과가 상대적으로 내가 결과가 만족스러웠다 하면 성공인 거고 상대적으로 실패는 상대적으로 상대적인 거야. 상대적으로 아쉬움이 좀 남았으면 예, 이게 실패인 거지. 패가망신하고 집에 채권자 찾아오고 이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럼 여기가 중요한 게 뭐냐면 당연히 경험이 중요하겠죠. 경험이 중요한데 자, 여기에서 일, 이, 삼을 썼을 때 자, A라는 경험을 쓰되 이 번과 삼 번에서는 똑같은 거예요. 성공 또는 실패 똑같은 말이에요. 내가 예를 들어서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손님 많이 왔다고 하면 성공으로 쓰면 되는 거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손님이 아쉬웠다 쓰면 그냥 그게 실패로 쓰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성공과 실패냐는 결과론적인 거는 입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요인을 분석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성공의 요인이 뭐였니? 실패의 요인이 뭐였니? 당연히 글로벌 진출 포인트로 예, 해주시면 더 좋고요. 그래서 이 요인도 요거 그런 것도 관련되겠죠. 요런 것들도 다 요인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어떠한 고객 분석을 잘했다라든지 글로벌 현지 분석을 잘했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썼던 친구들이 상당히 좋은 사례가 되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한 번만 더 생각해 보면 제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컨셉 노트 안 짜면요, 여러분들 이게 KT&G 쓰는지 못 쓰는지도 모릅니다. 컨셉 노트 짠 다음에 이 위에 두 가지씩 부분 있죠? 이 부분에는 무조건 케이티앤지하고 연계해 줄 만한 케이티앤지의 소스를 넣어라. 그죠? 넣고 인재상 넣고 KT&G 채용 공고 보고 케이티앤지에서 나는 어떤 부분에 좀 어, 기여할 것인지를 포인트 좀 잡아주는데 그 요소들은 잡아줄 때 여기에서만 참고하시면 충분하니까 카페 가입하시라고 강요하는 겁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제 카페 무료로 보시고요. 언제든지 케이티 첨삭을 요구하시는 분들은 케이티 첨삭 신청하셔도 아, 상당히 높은 가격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액으로 찾아뵙는 고퀄 자소서가 되는 민도쌤이었고요. 무료 유튜브가 있으니까 예, 여러분들이 너무 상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고요. KT&G 여러분들 화이팅 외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화이팅!